저는 기획부 34기 김은혜입니다. 안녕. 오늘 졸업사진 잘 찍고 올게요.
저희 팀명 이름이 뭐죠?
저희는 이달의 판매왕입니다. 판매왕 등급.
판매왕.
등급.
맞아요. 넷플릭스 보면 접근하고 약간 툭 빼는 거? 그런 거 생각하고.
우리 진짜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엽다.
얘들아, 자존감을 가져.
안녕하세요. 저는 카피부 34기 장원주고요. 저희 팀은 오늘 뭐냐면 카피부 4C 팀인데 여기는 강남에 있는 포토이즘이에요. 사람이 엄청 바글바글 많고 그리고 저희는 네, 그렇습니다. 인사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영상부 34기 현다은이라고 합니다. 이거 절대 쓰지 말아주세요.
<laughs> 이거 지금 뭐 하는 거냐면은 온앤오프. 저희 무슨 팀이죠? 우리 뭐죠?
우리 4C팀.
안녕하세요.
사진 찍으러 가요.
저희 팀명 이름이 뭐죠?
저희는 이달의 판매왕입니다. 판매왕 등급.
등급까지가 포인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상부 35기 김수연입니다. 저는 지금 이태원에 와 있고요. 제가 영상부 유일한 이태원 팀이자 애드파 유일한 이태원 팀이에요. 그래서 팀명도 이태원이 들어가게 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지만 저희 머리가 좀 부족해서 그냥 <laughs> 저희 팀명을 영덕대게라고 정했는데요. 영덕대게는 영상부 덕후들의 되게 되게 좋은 모임이란 뜻입니다. 어떤 덕후인지는 설명하지 않을게요.
어머, 어머, 수빈씨! 네, 큐티하고 깜찍한 저와 건대에서 사진을 촬영하는 팀원 중 한 명입니다. 기획부 34기 김수빈이에요. <laughs> 어머, 수진씨! <laughs> 수진씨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 저희 큐티 깜찍걸즈의 마지막 사진 멤버인 <laughs> 기획부 34기 윤수진이에요.
너무 가식적이신 거 아니에요? 대박이다.
저희의 의상 컨셉은 무엇이죠? 뭐 이렇게 나오는 거야?
블랙!
Black and white.
죄송해요. 블랙이 없어요. <laughs> 이거 블랙 아닌가요? 블랙 맞아.
저희는 이런 컨셉으로 사진을 찍을 거예요. 기대해주세요.
초상권 이거 지켜줘야 돼요.
<laughs>
그러네. 일반인이시라.
오늘 의상은 black and white입니다. 다들 black and white 보여주세요. 맞아요. Black and white로 무채색 좀 괜찮은 걸로 골랐고, 그리고 포즈는 영상부 시그니처 포즈인 이 영영 포즈로 해가지고 찍어봤습니다.
맞아요. 넷플릭스 보면 접근하고 약간 툭 빼는 거? 그런 거 생각하고. 언니는 머리 쓰는 거.
아니, 쓰는 건 아니고 그냥 약간 핸드폰 이렇게 들고 이렇게 전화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언니 시그니처 포즈 알죠?
여보세요?
그냥 똑똑한 척 할라 했는데. 다 그거 할라나?
이 찍으러 왔어요. 안녕. <laughs> 화이팅.
뭘 화이팅 하는 거야? 화이팅!
잘 나오기를 화이팅.
우리 셀카도 찍으면 안 돼, 여기서? 어, 좋아.
좋아, 좋아.
보자. 하나, 둘, 셋.
귀엽다. 이제 찍으려고. 어머, 멋져. 이것이지.
드디어 저희 촬영을 마쳤어요. 저희 이렇게 셔터 눌러주느라고 근데 얘가 너무 무지성으로 눌러가지고 사진 다 망한 것 같아요.
아니, 많이 찍어야 되니까.
사진 다 망한 것 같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언니가 잘 눌러서 괜찮습니다.
그리고 그냥 솔직히 우리 얼굴이 다 있기 때문에 포즈는 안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해요.
맞아.
그쵸?
우리
그 비주얼이라고 우리가 그렇게 생각해가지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지금 사진을 찍고 나왔는데요.
온앤오프야? 아유.
너무 비가 빨리고요.
힘들어요.
모델분들 짱!
존경합니다.
예린님.
네, 여기 사진 두 장 골라서 사진 번호 6자리 작성해 주시고요. 정보까지 작성해서 카운터 주시면 되세요. 셀렉은 5시 40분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우리 진짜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엽다. 아니, 서동원 예쁘게 생겼어. 에이, 이거 좋은데?
근데 우린 다 귀엽다, 그치?
우린 항상 귀여웠어.
그러니까.
난 그렇다고 생각해.
우리 포즈의 의미가 뭐예요, 여러분?
잘 모르겠어요.
<laughs> 당신은 아세요?
이거 아니, 우리
재밌다.
아,
재밌다, 이런.
해야 되잖아.
재밌다.
골라놔야 되니까 몇 개 찍어놓자.
어. 얘들아, 자존감을 가져.
아니 뭔가 맞아, 우리도 예쁜데.
아니 이거 딱 그거 중앙 완전 잘 맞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망했어요.
행복해요. 저 모델은 못하겠어요.
아,
내 업이 아니었어.
오바예요.
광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떡하지?
저희 지금 카페 찾아서 한 30분.
저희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가보실까요?
그거야 프로 유튜버. 하나, 둘, 셋.
저희 뒤풀이 왔는데 지금 온달집을 왔는데 사장님이 <laughs> 문을 안 열어주셔서 계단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니까. 아니 브이로거들은 이렇게 말로 안 찍고 다 자막을 쓰잖아.
여러분, 저희 케이크 맛집 찾았어요. 진짜 개맛있어요.
이미 냅다 다 파먹었어.
그러니까 너무 파먹어서 죄송한데 이거 진짜 꼭 여기 어디지?
PB?
발로나 피비?
발로토 PB 꼭 오세요. 저희 이따 피자도 먹으러 갈 거예요. 헤헤헤.
와, 맛있겠다.
혹시 온앤오프인가요?
네.
아, 인스타용이 아니었어? 언니 진짜 베스트 온앤오프감이야.
이거 쉽지 않았다. 저희는 찍히는 법을 더 연마한 다음에 다시 찍으러 갈 겁니다.
좋아요.
포토이즘이 쉽지 않음을 느꼈어요.
안녕. 맛있으셨나요, 수빈 씨?
네, 갈매기살이 맛있었어요. 누가 시켰는지.
저희는 뒤풀이집으로 갈매기살집을 왔어요. 여러분 인사 한번 해주세요. 우와, 너무 신나요. <laughs> 네?
은혜 씨 술을 되게 안 드셨네요?
아, 술이요?
네. 은혜 씨 뭐 하신 거예요?
은혜 씨, <laughs> 여기 무서워.
한 잔 드렸는데.
<laughs> 여기서 이만 안녕. <laughs>